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디가 돌아왔습니다. 야, 장마가 계속 좀 가는 것 같죠? 날짜가 그 계속 비가 오고 그쳤다 조금 말, 그 찌뿌둥한 날씨 됐다가 또 비가 막 오고, 역시 장마입니다. 많이 꿉꿉하시죠? 근데 비가 오는 건 너무 좋은데 이제 습도가 막 올라가니까 꿉꿉하고, 또 불, 그거 이제 막 습도가 올라가면 불쾌지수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사람들이 조금만 이렇게 그 약간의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짜증을 막 내고, 어, 그냥 괜히 화를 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데, 음, 조금씩만 릴렉스 해주시면, 음, 비 오는 좋은 그런 날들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금방 끝난대요. 이제 곧 더워지겠죠. 어, 초복 삼계탕도 드셔야 되고, <laughs> 근데 그런 거 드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 한창 더울 때 그게 꼭 그때 그걸 먹어야 화-, 어, 힘이 솟느냐 뭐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에는 그 서민들 삶이라는 게 그 뭐 옛날로 돌아가면 어떤 그냥 보통 백성들의 삶이라는 게 그렇게 잘 먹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날을 정해서 그렇게 한번 몸보신하는 거, 어, 그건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엔 또 땀을 많이 흘리니까 그만큼 보충을 해줘야, 음, 또, 어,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거니까요. 이제 곧 방학이죠. 어, 한 이 주 남았나요? 삼 주 남았나요? 이제 방학이 되면 엄마들은 이제 개학이 시작이 되는 거죠. <laughs> 아이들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물론 뭐 학원을 가고, 예, 대, 학원을 가고 뭐 또 그렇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어, 오랜 시간 이제 나, 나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머님들은 이제 개학이 됐다 이렇게라고 말씀을 하시죠. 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더울 때는 카페에서 하루 종일 이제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학원도 갔다 오고 숙제도 하고, 벌써 요즘에 주말에 되면 카페 같은데 그렇게, 음, 많이 가시더라고요. 어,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한 데서. 음, 내가 커피 한두 잔에 에어컨 팍팍팍 틀어주는 데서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 제가 이제 수업을 하러 가면 어떤 집에 보면 그 요즘 거의 다 그렇죠. 거의 다 뭐 거실에 티비는 없는 곳도 많고요. 대신에 이제 책장을 들여다 놓고 거기 책이 잔뜩 꼽혀 있죠. 참 좋은 것 같아요. 책을 많이 읽는 습관 이런 거는 좋은데, 어, 제가 이제 어떤 아이들 방에 들어가서 보면 저는 책을 뭐 그렇게 뭐 많이 읽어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늘 책을 가까이 한다고 이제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나름 책도 많이 읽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 방에 가보면 그 너무 책이 많아서 숨이 탁 막힐 때가 있어요. 빽빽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과연 저 책을 다 읽을까? 왜냐하면, 어, 저랑 뭐 비슷한 그 시대를 겪어오신 분들은 이해를 하시겠지만, 저희는 그렇게 한꺼번에 많은 책을 전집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뭐 명작 동화다 뭐 이런 것도 한 권 한 권 사서 이제 용돈을 아끼거나 부모님이 어, 책을 한 권 사주시면 그걸 한 권 한 권 껴서 전집이 되는 거지, 전집 한 질 두 질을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사는 그런 시대는 아니에요. 그렇게 사는 건 정말 엄청난 부자 친구 집에 가면 그렇게 돼 있지, 보통은 그렇게 살 수가 없었어요. 그 저도 처음 전집을 받은 게 초등학교 하여튼 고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뭐였냐면 처음 받은 게 위인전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왜 그 딱딱한 겉표지에 이 책을 이렇게 뺐다 꼈다 하는 책 나름의 또 케이스도 있는, 여러분 다 기억하실 텐데, 요즘은 양장본 그러면 그 두껍게 표지는 돼 있지만 이렇게 책을 넣었다 뺐다 하는 그 책에 또 케이스가 나름 있는 그런 책은 요즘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걸로 이제 열두 권인가? 그래서 위인전기 전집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한참 후에 그 또 뭐 몇 권 안 되는 전집이 있었죠. 그때는 그거보다는 내가 한 권 한 권 사서, 그러니까 같은 출판사에 그 번호 순대로 책을 사서 꽂아 놓는 것도 있었고, 지금, 아, 요즘에 서점 가니까 나오는데 그 삼중당 문고라 그래서 문고판 책이 나와요. 근데 요즘 나오는 문고판 책은 좀 더 길이가 길더라고요. 그 기억하시는 분 있으실 텐데, 그 예전에 문고판 책은 주머니, 그 아이, 그 학생들 교복, 이게 그 코트 있었잖아요. 그 코트 주머니에 싹 들어갈 정도의 딱 그 크기의 그 책이 있었어요. 문고판이라고 아시죠? 삼중당 문고. <laughs> 그게, 그걸 많이 샀죠. 저도 오빠랑 저랑 그걸 이제 순번대로 사는 거예요. 뭐 만약에 오빠가 삼 번을 샀으면 제가 사 번을 사서 읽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책장의 맨 윗칸은 늘 삼중당 문고 책의 문고판으로 쫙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뭐 중고등학교 때 시험 기간은 일찍 끝나잖아요. 그럼 늘 그 주머니에 이렇게 문고책, 문고판 책 하나 넣어갖고 다니면서 그 읽고 막 그 시험 기간에 시간이 오래 남으니까 막 이렇게 책도 읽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어쨌든 그렇게 한 권 한 권 사서 읽고, 예전에는 시집 말고는, 시집이랑 그 문고판 책 말고는 그렇게 책들이 얇은 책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 가면 아이들 방에 책이 빡빡하게 많고 또 얇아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요즘 초등학생의 독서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 일주일에 한 두세 권은 기본으로 읽더라고요. 오, 여러분 놀라시죠? 근데 이제 그 책이 물론 얇죠. 시집만큼 얇아요. 얇은데 그게 한 권 뭐 동화책도 있고 뭐 간단한 뭐 과학책도 있고, 쉽게 말하면 인문서적도 그렇게 얇게 아이들이 읽을 만한 그렇게 나오고, 그래서 금방 책을 막 그렇게 독서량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방학 때 나오, 내주는 숙제도 책을 뭐 방학이 사 주가 채 안 되잖아요. 여름방학 같은 경우는 한 삼 주 정도 되는데 그 기간 안에 책을 일곱 권인가 읽어야 되는, 그래서 독후감을 다 달아야 되고, 개학이 되면 그거에 대한 뭐 퀴즈 대회 이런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어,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독서량은 많은데 그렇게 깊이 있지 않다는 거죠. 어, 그리고 너무나 요즘에 나오는 그 새로운 동화, 새로운 인문 이런 책을 너무 많이 읽어요. 그러니까 절, 저희가 어렸을 때 읽었던 전래동화, 명작동화 이거는 많이들 읽질 않아요. 얘기는 알죠. 얘기는 뭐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오고 뭐 이렇게 뭐 유치원 선생님, 뭐 학교 선생님한테 듣고 엄마한테 듣고 뭐 그런 건 있는데, 사실 뭐 신데렐라를 책으로 이렇게 두꺼운 동화책으로 읽은 친구는 없고요. 흥부놀부도 얘기는 아는데 그 책을 읽은 친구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세세한 부분을 얘기하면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큰 사건은 알고 그 맥락은 아는데, 저는 그건 좀 약간 안타까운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리고 책을 급하게 많이 읽다 보니까 뭐 이게 그럴 때 있어요. 너 이 책 언제 다 읽었어? 선생님 오시기 십, 전에 한 십 분 전부터 읽었는데 다 읽었어요. 그러면 그 내용이, 어, 그 순간은 기억이 되는데 좀 지나고 나면 잘 몰라요. 그래서 어느 제가 이렇게 서서 이렇게 있다가 너 이거 읽었어? 그러니까 읽었대. 그러면은 그게 뭐는 뭐야? 그러면 대충은 아는데 깊이 있게 잘 모르는 거죠. 물론 그 숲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많이 읽는 게 필요한 경우도 있고 정독을 해서 하나하나를 깊이 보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어느 건 필요 없어가 아니라 둘 다 필요한 거죠. 어, 근데 이제 제가 아이들의 논술 이런 거를 이제 아이들이 어려워해서 보면 그 책을 너무 수박 겉핥기식으로 금방금방 많이 그렇게 읽는 아이들이 논술을 잘할 것 같은데 그렇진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리려고 하는 얘기는 어느 게 맞다는 아니에요. 물론 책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고 한 권 한 권 보는 것도 중요한데, 음, 요즘 어떤 논술, 제가 뭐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우리나라 전 지역에 논술을 위해서 애쓰시고 계시는 선생님들한테 뭐라 그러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어떤 잘못된 방법으로 애들이, 어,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어떤 정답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그건 아니죠. 음, 논술이라는 거는 거기서 나의 생각을 끄집어내고 그거를 보는 시선을 갖고 그래서 거기서 주제가 뭔지를 알아야 되고 왜 이야기가 쓰여졌는지 알게 되고 거기에 나의 의견, 거기에서 나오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 생각은 어떤지를 논리적으로 잘 정리해서 말할 수 있는 게 논술이고 또 그걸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정답을 자꾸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정말 그 논술을 배우는 거에 있어서 음, 그 기본적인 취지랑 많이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신 그 어떤 문, 그 책에서 요구한, 책에서 발생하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다각도로 이 문제를 바라보는, 그걸 다 맞다고 해야 되는데 어, 넌 그걸 그렇게 바라보면 안 돼 라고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어, 요즘에 보면 그 너무 많이 빨리 읽느라 그 얘기를 깊이 있게 몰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자녀를 이제 자녀를 양, 자녀가 있어서 그 아이의 이제 뭐 학업이나 이런 게 궁금하시거나 걱정이 되신 분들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으면, 어, 엄마가 그런 질문하는 건 좋아요. 어땠어? 그럼 애들이 재밌었어. 어떤 부분이? 그리고 이제 엄마랑 같이 읽는 거죠. 엄마가 미리 읽으시면 좋죠. 요즘 책이 알다 보니까. 야, 그때 이 주인공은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는 그럼 어떻게 생각해? 그거를 너무 공부하듯이 묻지 마시고 그냥 뭐 하면서 밥 먹다가 아니 뭐 설거지 하시다가 야, 책 다 읽었냐? 그 엄마는 그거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뭐 이 정도, 하나 정도만. 너무 선생님처럼 앉아갖고 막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럴 때 아이가 이걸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꾸 들어주시고 그 말을 음, 야, 너는 왜 그걸 이렇게 빨리빨리 대답을 못해? 뭐 이러지 마시고 아이가 천천히 말해도 다 자기 의견을 말할 수 있도록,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구나 하는구나. 어, 엄마는 그건 생각 못했는데 너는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하는구나. 엄마랑 다른 부분으로 이 책을 봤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아, 내 의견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거를 어, 엄마를 통해서 들으면서 자신감이 업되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책을 읽을 때 집중해서 읽을 수 있겠죠. 그 엄마가 묻지 않아도 엄마, 엄마 이거 읽어봤어요? 아니면 엄마 한번 읽어보세요 라든가, 엄마 이거 이거 알아? 그러면 어, 엄마 알아. 그럼 엄마 이거 이렇게 음, A가 나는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러면 이제 뭐 어, 엄, 이거 그 A가 그때 그렇게 뛰어가지만 않았어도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죠. 그럼 자연스럽게 그게 논술이 되는 거예요. 그 아이가 하는 말을 틀렸다고 하지 마시고, 수학 문제가 아니잖아요. 틀렸다가 틀렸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어, 너는 그렇게 봤구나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게 만약에 주제랑 정말 동, 동떨어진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거를 돌려서, 아, 근데 엄마는 이렇게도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뭐 이 정도. 음, 그리고 어머님들 바쁘시잖아요. 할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저는 그 요즘 나오는 그 얇은 어머님들도 낯선 어떤 책보다는 전래동화를 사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책으로 한번 그 장화홍련전을 읽는 거랑 얘기로만 듣는 거랑 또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전래동화 먼저 엄마가 읽어주셔도 좋죠. 전래동화 같은 거는. 그리고 나중에 한번 꼭 본인이 읽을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세계 명작 동화. 그렇게 차근차근 나이에 맞춰서 그걸 읽어 나간 다음에 그 다음 책을 읽는 거죠. 근데 요즘에 좀 안타까운 거는 그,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어머님들한테도 계속 얘기하는 건데, 그 초등학생용 뭐 까라마조프의 형제들, 뭐 초등학생용 죄와 벌. 그래서 그 책을 보면 그 왜 어려운 어려운 그 대사, 명문장 이런 것들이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 어린이들 용어로 바꿔서 그 수준에 맞춰 나와요. 근데 저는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차라리 조금 더 커서 그걸 읽든가, 아니면 중고생 때 보기 읽, 이해하기 힘들어도 그냥 그 자체로 읽어서 이게 무슨 말일까를 깊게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는 거, 그게 더 어, 아이의 창의성, 아이의 생각의 깊이 이런 걸 더 깊게 해주고 높게 해주는 그런 방법인 거죠.
저는 그 문학소설, 소, 그, 그 좀, 그 러시아 문학소설 이런 거를 좀 일찍 읽었어요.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그 중학교 수준에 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고 이 문장이 뭐지? 라고 해서 그 하나의 문장을 저 혼자서 굉장히 고민하고 생각하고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 그, 그러고 나서 그 책을 고등학교에서 한 번 더 읽고 대학 가서 한 번 읽으면 완전히 그때그때 생각이 다르죠. 근데 그걸 경험을 해야 되는데 그, 그 문장을 너무 쉽게 아이의 주 해석을 달아서 초등학생이 읽게, 그거는 물론 생각의 차이죠. 제 얘기가 맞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약간 그걸 한번 고려해보고, 어, 그걸 사서 읽히시는 거, 한 번쯤 이게 이렇게 읽어도 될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사주는 건 어떨까 싶어요. 음, 그 제가 지, 이, 지금 오늘 하는 얘기는 사실은 굉장히 하기 힘든 얘기예요. 사실, 어, 몇몇 학부모님들을 모셔놓고 하는 얘기거든요. 어, 그래서 이해가 될 수 있게끔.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막 방송이다 보니까, 어, 이제 저한테 반기를 들고 이, 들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 책을 많이 읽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단지 좀 그 중에 몇 권은, 아니면 한 권 한 권을 좀 소중하게 그리고 깊게 읽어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많이 읽는 게 나쁘다는 얘기는 결코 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 어떤 답을, 논술을 할 때 그 답을 요하지 말라는, 어떤 정답을 놓고 아이가 생각을 말하게끔 하는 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세계의 그 유명한 그 명작들을 어릴 때 읽으면 안 된다는 건 아니고, 초등학생용, 중학생용으로 나오는 거를 읽으면 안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단지 그, 그렇게 읽더라도 고등학교, 대학교 가서는 아이들은 뭐냐면 그런 게 있어요. 아, 뭐 그때 다 읽었는데 뭐. 이렇게 하고 더 이상 그 책을 안 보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좀 어렵게 내가 읽으면 그 문제를 고등학교 가서 또 한 번 보게 되고, 대학 가서도 같은 책을 또 한 번 보게 된다는 거죠. 그거는 그 책을 어렵게 읽어야 되는 거지, 쉽게 납득이 다 가서 읽어버리면 다시는 그 책을 보고 싶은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초등학생본, 뭐 중학생용으로 나온 책을 읽지 말아라, 그거는 아니에요. 어, 여름이죠, 여러분. 그 더위를, 어, 쉽게 보내는 방법 중에 하나는 시원한 곳에서 책을 한 권 읽는 거. 음, 꼭 에어컨이 안 나오더라도 휴가지에 책 한 권 들고 가서 막 이렇게 시-, 그 산 밑 계곡 이런 데서, 아니면 그 휴가지에서 책 한 권은 몰두하다 보면 그 책 읽는 순간만큼은 더위가 잊어지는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서법으로 저는 그 좀 집중해서 이게 뭐지 하고 한참 공들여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을 읽으시거나, 아니면 소설 중에서도 왜 대하소설 있잖아요.
일곱 권 넘어, 아홉 권 넘어가는 뭐 태백산맥도 있을 거고 토지도 있을 거고, 그런 책을 한, 어, 내가 이번 휴가 때는 이걸 한번 읽어보리라 하고 그걸 한번, 아니면 한 세 권짜리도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음, 읽어보시는 것도, 어, 되게 좋은 피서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서점 시원해요, 여러분. 서점 시원하니까 서점 한번 가보시고, 또 코엑스의 그 스타필드 그 별마당이라고 집어, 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거기 코엑스에 생긴 도서관, 거기는 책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리고 읽을 장소가 굉장히 편하게 잘 돼 있거든요. 거기 한번 이제 방학 되면 아이들 손잡고 아니면 친구끼리 연인끼리 시원한 데서 책도 읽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한 가지 빠뜨렸네요. 책을 많이 읽으시고요. 또 그 깊게도 한번 읽어보시고 이렇게 방법 바꿔서 한번 읽어보세요. 어쨌든 책 읽는, 책은 읽다가 베고 자도 그게 머릿속에 <laughs> 들어온다잖아요. 책을 가까이 하는 여름, 시원한 여름.